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은 저희 인스타그램에 유미주의 검색해 주시면 저희 계정이 있거든요. 거기 좋아요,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인터파크 후기도 아무나 작성하실 수 있으니까 재밌게 보셨다면은 작성해 주세요. <laughs> 아, 그리고 저희가 첫걸음 페스티벌에 또 저희가 선정이 돼서 다음 달 28일 날 여기 옆에 플랫폼 74에서 저희가 또 재공연을 하게 되었어요. 이거 많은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laughs> 아, 그리고 저희 포토카드 받으셨죠? 저희 티켓.
네.
이거 가시는 길에 길바닥에 그냥 버리지 마시고 저기 서울 옆에 해운대 있거든요. 거기 해수욕장에 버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아름 매장의 매니저시죠. 한 말씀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아름답다. 넌 못생겼다. 아, 진짜 못생겼어요. 아, 진심이에요? 네. 아, 오늘 저희 매장이 잠시 이제 닫고 이제 10월 달에 다시 재오픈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또 돌아가시는 길 또 저희가 또 힘든 추석 연휴 또 보내셨잖아요. 누구는 또 즐겁고 쉽지만 또 누구는 또 힘들었을 거예요. 여기 오신 분들은 굉장히 조금 또 코로나 시대고 뭐고 해가지고 힘들고 막 그런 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눈빛이 힐링 받으러 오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이 분들도 몰라요. 여기 앉아서 들어가 계실래요? 아, 네. 네. 앉아서, 아니, 나오세요. 저기 뒤에 계신 스태프 나오세요. 예. 나오셔서 자리, 예, 예. 자리에 들어가세요. 네, 한번 어디 그냥 찡겨 앉으시고, 네, 앉아주세요. 네, 그래서 배우들도 모르고 연출님과 저만 이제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좀 이렇게 힘든 삶 속에서 좀 힘 얻어가라고 제가 립싱크 공연을 또 하나 또 한번.
예. 근데 박수가 이지랄로 나오면 제가 못해요. 알았어. 자, 조명 감독님, 센스 대박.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아름답게 아름답게 힐링 얻으시고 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향 감독님 틀어주십시오.